가장 위대한 교육가이신 하나님의 교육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은 창조하셨기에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를 다 아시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효율적인 그리고 가장 최고의 교육 방법을 하나님은 사용을 하십니다. 오늘은 참 우리 부모님들이 다 이 부분을 가슴에 새기고 또 묵상하고 우리가 각자의 삶에 잘 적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장 좋은 교육 방법 중에 하나가 뭘까요? 저는 이제 기독교 교육학을 제가 석사를 했고 박사과정을 이제 수료까지는 아닌데 논문 쓰기 전 단계, proposal 전 단계 이제 제가 좀 상황이 그때 있어서 이제 중단을 했지만 이제 그 공부는 이제 다 했습니다. 이렇게 클래스는 다 들었죠. 그래서 저 나름의 어떤 교육 방법론을 공부를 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교육 방법의 하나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죠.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는 것. 이걸 달리하면 뭐죠? 반복 교육이죠. 유대인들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AD 70년에 로마로부터 이제 멸망을 하고 그 다음에 나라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2000년 동안 나라가 없어졌잖아요. 그런데 1948년 그 시온을 이제 다시 이제 회복하는 그 상황까지 거의 2000년 동안을 나라가 없는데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그 정체성을 잊지 않고 계속 간직하는 것은 뭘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제 반복 교육적인 방법론입니다. 이제 반복 교육을 계속하는 걸 뭐라고 하죠? 이걸 훈련이라 그럽니다. 저희가 5월부터 이제 6월 달, 5월, 6월 두 달 동안은 저희 주일 설교와 이제 두 달의 모든 주제가 이제 가정과 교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일 설교를 잠언을 저희가 함께 나누는데 잠언의 가장 핵심 구절이 뭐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지식의 근본인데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그랬어요. 여기 훈계가 뭔가 하면은 이 discipline입니다. 훈련. 그래서 지혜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혜가 왜 지혜인지, 그 다음에 그 지혜를 한번 아는 것으로 중요하지 않죠. 그 지혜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복을 해야 되죠. 훈련을 해야 되죠. 어린아기가 태어나자부터 걷지 않습니다. 한 살이 될 때까지 걸으려고 하다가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고 수도 없이 반복하죠. 그런데 결국은 걷게 되죠. 우리는 걷는 것에 초점 맞추지만 아기의 입장에서는 수도 없이 반복하는 그 반복 끝에, 그 훈련 끝에 걷게 되는 그것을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갖고 있다는 걸 기억하실 때 이 반복한다는 것, 훈련한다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월절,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거 참 중요합니다. 유월절은 한 시점을 얘기하죠. 점이죠. 그런데 그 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출발점, 시점인 바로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킴으로, 7일이라는 것은 완전수니까 이제 유월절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날을, 그거를 7일 동안 이제는 누룩 없는 떡을, 무교병을 먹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를 계속 반복할 때, 7일 동안 매일 반복할 때, 그게 뭐죠? 누룩 없는 떡, 무교, 교가 이제 그 누룩이라는 의미고 병이 떡병자죠. 그러니까 누룩 없는 떡을 먹음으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모든 죄악을 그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씻어 주셨기에 내가 살았다. 그래서 어린 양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은 동시에 뭐죠? 부활이라는 겁니다. 부활. 그래서 신앙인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부활을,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과 가정에서 체험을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기도하면서 이 예배를 드리면은 이 시간이 영광의 시간, 부활의 능력의 시간이 됩니다. 그거를 7일 동안 계속 우리가 반복할 때, 왜 7일이죠? 반복하라고. 매일매일 반복하라고. 반복하는 그 자체가 내가 내 삶에 내 몸에 들어 이렇게 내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거룩함의 삶을 살아가게, 성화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인의 삶을 살면서 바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기억하고 기억을 반복하는 그 교육, 이렇게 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대로, 그 다음에 이제 광야라 할지라도 뿐만 아니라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어떡하죠? 일곱 족속에 갖는 그 엄청난 우상들을 다 이길 수 있는, 그게 바로 이 유월절과 무교절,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성화를 반복하고 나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강한 하나님 나라의 군사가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부모님들이신데 오늘 이 내용을 한번 새기시면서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 부분을 함께 할 것인가. 자, 하나님은 첫 번째는 여기 2절을 보시면은 처음 난 것은 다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11절부터 또 한 번 더 반복, 여기 한 장에서도 반복이 나오죠. 반복을 하시는데 12절에 너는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하나님께 돌리라. 왜 그렇죠? 초태생은 장자를 가리킵니다. 장자는 가문의 어떤 연결고리잖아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내 삶뿐만 아니라 내 자녀의 삶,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가문을 우리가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은 아, 우리 가문, 그 다음에 내 자녀, 그 다음에 나의 삶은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살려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니면은 내 장자 죽습니다. 바로의 장자라 할지라도. 그래서 이 초태생을 바치는 것을 이제 여기 13절에 보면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하나님은 무자비한 하나님이 아니죠. 나귀를 다 죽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광야에서 교통수단이 없잖아요. 뭐 어린이들이든지 여인들이라든지 아프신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 이제 연로하신 분들. 그래서 나귀의 첫 새끼 경우는 죽이지 말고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 대체하라. 이 말은 이제 그 행하는 행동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의미가. 그래서 초태생을 바침으로써 하나님이 나의 삶의 생명으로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구나. 하나님 없으면 내가 죽는구나. 해마다 이 초태생을 바칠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 우리 가문에 하나님 때문에 살았구나. 이거를 자녀들이 같이 기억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행할 때 여기 14절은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아, 아들들은 이제 자꾸 물을 거 아니겠어요? 그 살아있는 나귀 말고 이제 어린 양이든지 다른 동물들은 초태생을 다 죽이죠. 그거를 볼 때마다 자녀들이 왜 그럽니까? 이거 왜 살아있는 것을 죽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유월절 그 때문에 너희 큰형이 죽지 않았다. 너희 큰형이 죽지 않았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동생들은 또 그 후손들은 너희 큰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았다. 이렇게 할 때 자녀들에게는 살아있는 교육이 된다는 겁니다. 초태생을 해마다 바치는 걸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무교절이잖아요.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7일 동안 행하는, 이 7일 동안 행하는 것은 매일매일 떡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런데 떡을 먹을 때마다 그때는 누룩이 없으니까 딱딱한 빵이에요. 맛이 없죠. 그러니까 자녀들이 또 묻겠죠. 아, 왜 이거 먹습니까? 그럴 때 먹어! 뭐 그러면서 막 화를 내고 그러지 마시고 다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됐으므로 그 애굽의 모든 이방신이나 우상들을 우리 집에서 다 몰아내자. 이 누룩이 그런 의미다. 죄의 의미다. 그러면서 이 누룩 없는 딱딱한 떡을 먹으면서 우리가 7일 동안 묵상하자. 내 삶의 누룩을 다 제거하자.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교육 방법이 되는 거죠. 이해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4절에 보면은 아빕월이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아빕월은 뭐죠? 새로운 달력이에요. 1월 14일 날. 그러니까 그 전에 태양력이 있었겠지만 또 다른 달력이 그때 당시 애굽의 달력이 있었겠지만 새로운 달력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냥 1년에 새로운 달력을 하니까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이 달력 저 달력 다 지켜야 되죠. 그런데 그 새로운 달력을 딱 지킴으로써 오늘이 첫날이야. 오늘이 새해야. 이렇게 할 때 자녀들에게 또 그 온 가족이 온 민족이 이것을 지키는 민족은 우리밖에 없어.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은혜의 백성이야. 자기 정체성을 지킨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 이스라엘의 수도가 어딥니까? 뭐 지금은 바뀐다고 막 말도 많고 그렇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예루살렘이 아니죠. 이스라엘의 수도는요, 텔아비브입니다. 텔아비브. 이 텔이란 말은 언덕이란 뜻이고 아빕이란 말은 여기 아빕월에서 나왔습니다. 아빕이라는 말은 뭐 봄, 새싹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수도를 자기들은 다 알지 않겠어요? 히브리 말이니까. 아, 아빕월. 텔아비브를 생각할 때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반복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또 있어요. 9절에 보면은 이 말씀을, 즉 하나님께서 이제 유월절에 이 은혜의 말씀을 그 새겨가지고 9절에 여호와 율법을 그 미간에 표를 삼고 네 손에 기워. 그래서 아까 제가 표를 그 그림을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 경문이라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말씀을 특별히 유대인들은 이 출애굽기 13장의 몇 구절하고 또 하나는 어딜까요? 예, 바로 신명기 6장. 그래서 쉐마장이라 그러죠. 그 6장의 중요한 몇 구절을 다 가죽 꺼냈다가 글을 적어가지고 그걸 손에 둘둘둘둘 말죠. 그 다음에 그걸 또 적어가지고 경문에 조그만 상자에서 이마에 붙이죠. 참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제가 볼 땐 참, 그런데 이렇게 별나게 혹은 우스꽝스럽다고 할 정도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독특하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 자녀들은 아, 이거 왜 합니까? 하면 반발을 하면서도 그 의미를 가르쳐 줄 때 그들은 아, 그거를 계속 이렇게 지키게 되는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있습니다. 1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블레셋 길, 아까 제가 화살표로 보여드렸죠. 빨리 갈 수 있는 블레셋 길을 피하고 광야 길로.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이제 사람들이 두려워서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까 봐서. 또 하나는 뭐죠? 광야 길은 아무것도 없어요. 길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겠죠. 이 좀 더 먼 길이잖아요. 그래서 더 훈련의 기간이 있게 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더 훈련을 받게 되는.
이런 상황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셉이 이제 430년 전에 자기가 이제 죽고 난 다음에 출애굽할 때 이걸 갖고 나가라, 이렇게 자기의 유고를. 근데 430년 전에 했던 얘기를 지켰다는 것은 뭐죠? 그만큼 이 유대인들의 교육법이 반복 교육. 반복이 되니까 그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연결되는 거죠. 제가 저희 집에 이제 이런 그 family tradition 중에 하나가 운전을 어디 갈 때 운전이 이제 가족 딱 차에 타고 하잖아요. 저희는 딱 차에 타고 시동을 걸고 이제 워밍업이 될 때 기도를 같이 해요. 항상 같이 해요. 이거를 저희 이제 누나 집에서 저희 매형이 목사님이신데 그렇게 하는 걸 제가 총각 때 가서 보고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재밌는 거는 저희 누나가 이제 자녀가 3명인데 다 이제 결혼을 했죠. 그들의 또 자녀가 있죠. 그러니까 손자, 손녀들이 있고 이런데 자기들이 독립해서 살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대대로 이어지는 것은 그 속에 생명이 있고 그 본질적인 의미가 있고 이거를 반복할 때 430년이 지나서 요셉의 유고를 들고 가듯이 이렇게 하는구나. 그 다음에 불과 기름 등은 매일 밤마다 또 낮마다 이렇게 행해 주시는 이게 반복 아닙니까? 이걸 계속 보면서 제가 지금 짧은 이 13장에 찾아봐도 7가지나 돼요. 그 외에도 많죠. 뭐 할례도 있고 뭐 절기도 있고 하나님은 진짜 이렇게 하심으로써 반복 훈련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2000년 동안에도 이런 훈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체성을 갖는 이걸 저희가 보게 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반복 훈련은 틀이잖아요. 틀. 형식이잖아요. 그런데 이 틀만 강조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본질을 강조하지 않으면 율법주의가 됐다. 어느 순간 막 계속 기도하고 근데 남들 앞에서 막 기도하는 그 형식 자체를 지키는 게 자랑거리가 돼버리는. 그래서 본질을 잊지 않아야 돼요. 이거를 가르쳐 주신 분이 누구죠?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그림자 되는 유월절 절기를 이제는 본질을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내 피니 그래서 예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이해할 때 유월절도 본질을 본질대로 이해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막 너무 억지로 막 그렇게 자녀들에게 막무가내 식으로 맹목적으로 가르치면 자녀들 다 튀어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먼저 쉐마도 마찬가지. 너희 가슴에 새기고 부모가 이거를 은혜를 체험하고, 그래서 오늘도 내가 죽지 않았고 오늘도 내가 광야에서 진짜 자유로 살고 그래서 예배의 영광의 능력으로 사는 것을 내 가슴에 먼저 새기고 이 본질을 내가 잊지 않고 자녀들에게 본질 설명과 함께 이제 내 가정에 꼭 우리가 지금 유월절을 지킬 필요 없죠. 유월절 대신에 우리가 뭘 지킵니까? 바로 성금요일을 지키고, 왜? 본질이기 때문에 부활절을 지키고, 그리고 주일날만 지키는 게 아니죠. 매일이 주일이잖아요. 이 본질을 이제 꼭 굳이 일곱 가지 이것대로 우리가 뭐 지금 불과 구름 기둥 없는데 못하러 이 부분대로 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그 의미를 새겨서 새벽에 우리가 새아침 기도를 하고, 그래서 나의, 내 개인의, 우리 가정의 반복 기억법은 어떤 것일까? 제 개인적으로 자꾸 이 십자가 문, 이 자를 제가 자꾸 반복하는 이유가 그래요. 저는 그런 겁니다. 우리가 문을 오늘도 수십 번 통과합니다. 제가 한번 해보니까요. 저의 경우는 한 180번에서 200번 통과하더라고요. 하루에. 그때마다 내 인생의 문에 예수의 보혈의 피를 바를 때 나는 유월절이 되고, 그리고 문을 통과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통과할 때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역사하는 크리스찬으로 통과하게 되고, 그럴 때 내 남편 앞에 갈 때도, 내 아내 앞에 갈 때도, 자녀 앞에 갈 때도 내가 아니라 크리스찬으로 가게 되는, 주님의 제자로 가게 되는. 저는 저의 나름의 이 의식이에요. 반복이에요. 하루에 180번, 하루에 200번 이 십자가 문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가정의 그런 교육을 여러분들이 전통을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주님만 따라가기를 원하면서 우리 오늘도 이 기도 제목을 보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우리가 세상을 떠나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정말 영적인 영원한 뼈대 있는 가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먼저 주의 마음으로 오늘도 그렇게 살고 같이 생활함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이 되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 기쁘게 같이 보는 저희 가족들, 저희 교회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의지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